고고.
아, 지금 포탈 연집 혹시 원정대 공개 돼 있나요?
선영대, 선영말이라는데?
권한 원자가 내가 데려갈게.
아, 닫혀있다.
안 돼 있네.
가족이
지금 집주인 갔어요, 지금.
건이 형, 문 열어주세요.
<laughs> 숨 좀 쉬자. 빨리 문, 문 좀 열어라.
어, 갑자기 안, 안 좋은 기억이 떠올라.
숨 좀 쉬자. 아니, 그 건이가 문 열러 갔어요, 지금.
<laughs> 갑자기 안 좋은 기억이 떠올라. 아, 배세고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으르렁 생각난다, 씨.
<laughs> 사람 너무 많아.
뼈성과 으르렁.
사람 위에 있어. 사람이 사람을 밟고 있어.
아니, 집에 또 그 큰, 큰 침대에 있어가지고 집이 좁아.
아, 누워있어야 되겠다. 멀미난다.
좋지 않은 기억이 떠오르는군요.
누울 자리도 없네. 누워졌다는 거는 문 열 수 있다는 거 아닌가?
아, 안 누워져.
못 눕지?
안, 안 누워져.
그러니까 누울 수 있는 사람.
아, 머리 아파.
이건 맞, 맞구만, 여기 있는데, 이건?
어, 열렸다.
어.
아, 숨 좀 쉬자. 숨 좀.
아!
안 돼! 안 돼! 문 좀 열어줘. 안 돼.
건이형 밀당 보소. 어, 어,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숨 막혀 죽을 것 같아.
야, 열어줘.
아, 이거 못 나가나? 그 밥이 없어. 아.
문 왜 안 열어? 건이가 열었다 닫았다 하고 있거든.
어, 공개했다. 공개했다, 공개.
어.
아르마다의 틈 같다.
아, 숨 좀 쉬자.
아르마다의 틈.
여기,
민병대가 잡고 있대. 민병대가 잡고 있대.
이, 이 자식들이?
어, 나 안 그래도 언어 배우려고 했는데 여기 딱 소환해놨네.
핑, 핑, 핑 찍어, 핑. 핑, 핑해. 핑해, 민병대.
이거 이 단계 아닌가?
바로 여기 있는데?
저희 <clears throat> 빨리 저쪽으로 핑으로 이동해주세요.
핑! 이동하세요.
앞에 있다.
아, 지금 핑에, 핑이 바로 앞에 있어.
민병대 있대요.
핑 다시 찍어드릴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시네.
아, 민병대 얘네 슬프겠다.
오늘 민병대,
민병대 해체식 하는 날.
<laughs> 오늘 뭘 해도 안 되는 날.
결계 바깥, 어, 안쪽에 많아졌다.
아, 별게 많다.
아, 나 죽어, 씨.
와, 다굴 만다.
아, 나, 나 몬스터한테 죽었어. 아, 몬스터가 더 세. 민병대보다 몬스터가 더 세. 아, 니, 니 가깝네.
언덕 위에 별똥별 떨어뜨리는 애 있어요. 잘라주세요.
<clears throat>
아, 병사 짜증나.
저희 인원 정리되셨으면은 누이 가깝잖아요. 누이 가서 도핑하고 와요.
내그. 내그. 맨 마지막에 내그 혼자 남았어.
<clears throat> 지금 별로 뭉쳐서 한 번에 빠질게요.
발로 차야 되겠다.
네.
발로 차서 죽이자.
별 따라와 주세요, 별.
이동할게요, 지금 도핑하러.
<laughs> 내, 내그 개빡치겠다.
어?
다 핑으로 와주세요, 핑으로.
원대륙에 보통 몬스터가 생겼네?
어, 생겼어.
음식 드세요.
또 이 안에 깔면 못 먹으니까 조심하고. 아, 패치했나, 이거?
되지 않아?
깔아도 먹을 수 있어.
패치했으니까?
아, 이제 패치했구나.
그니까. 아, 빵이 없어졌어.
아, 곡물빵 사라졌어.
어, 뭐야. 줄도 없어졌어.
역시 빵부터 먹었어야 돼. 안 돼.
빵이다.
빵 하나 더 깔았거든요.
빵이다.
빵이다, 제발.
어, 좀 먹자.
먹었다.
아, 사라졌어.
통돼지 시리다.
아, 먹었다.
아, 사라.
빵 사, 빵 사라지.
빵, 빵 하나 더. 빵 없는데, 이제?
역시 항상 통, 항상 통돼지는 남아 돌아.
아, 빵 없다고?
이제 목이 마르군.
아, 신혼이가 빵 깔,
난 통돼지를 먹겠다.
<clears throat>
민병대 잡는 거보다 더 힘들어.
와, 나 아까 몬스터한테
빵, 어, 빵, <clears throat> 빵 깔렸네요.
정신일 먹어. 빵 뒤쪽에 다
저희
할부야!
있어요.
앞에 몹 잡지 마시고 가시지 마세요, 지금. 가시지 마시고 뒤로 와서 도핑해주세요. 당구나 뒤로 빠지고, 안격투님 도핑하러 가시고, 도핑하러 가시고,
음료수 없나?
할부야, 나 이제 허리띠만 사면 돼.
안격투님.
헐, 대피 풀 세트?
어, 이제 허리띠만 사면 돼.
안격투님,
아, 음료수다.
찬이 형, 찬이 형 버프 좀요.
채팅 집중 좀 해주세요.
한 명 가셔서 정찰해주세요, 정찰.
네. 경찰.
배불러.
두세 명, 두세 명 가서 정찰해주세요.
저 갈게요, 저도.
정찰.
돌대 언덕 위에 있어요. 핑 징표 하나 줄 수 있나?
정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환상. 구파티 위. 구파티 오. 구파티 오 번.
동대.
<clears throat>
동대 지금 제, 민병대 제 위치요.
핑을 찍어드려야 되는데. 언덕 위에 있어요. 그 예전에 안탈론 잡으려고 언덕 위에 올라갔던 데 있죠.
그러니까 언덕이 지금 계속 올라.
여기.
지금 본대 이동할게요. 다 따라오세요. 말, 말 타세요, 지금 말.
언덕 위라 이게 좀.
말 타주세요, 말. 말 타주세요, 말.
어, 환상 거기 가지마. 거기 은신 있어, 은신.
<clears throat> 괜찮아, 주밥이야. 포식자인데 주밥이야.
이동요, 이동.
몹 애드 안, 애드 안 나게 해주세요. 몹 애드 안 나게.
네, 이동해주세요.
돌대는 아직 이 단계.
언덕 위에 있어요, 지금.
잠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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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내그 말 죽었다.
전부 다 들어갈게요, 그냥. 들어갈게요. 어차피 우리 누이 가까워서 들어갈게요, 그냥.
와따, 결겨보소.
아이고.
쟤네 언덕에 있고 좀 안 좋긴 한데, 우리 위치가. 어차피, 어차피 쟤는 못 싸워서.
아, 근데 민병대 인원이 되게 적구나. 많이 안 왔구나.
네, 언덕 아랫분들 위쪽에서 별똥별 쓸 것 같거든요. 그거 봐주세요. 써, 지금 쏘고 있어요, 별똥별. 보날 나이스. 별똥 떨어집니다.
어이구야.
보날로 별똥별 한 번은 막을 수 있으니까 보날 깨업 해주시고. 빨리 올라가서
야,
다 밀,
지폭으로 한번 떨궈야 돼요.
보날, 보날 펴도 별똥별 맞으면 뒤로 자빠지지.
아니야, 한 번은 막아줘.
그러니까, 하, 하, 뒤로 자빠지고 보날 풀리잖아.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
어, 데미지 시켜. 지금 두, 미, 언덕 밀었어요, 거의. 계속 올라오세요.
다, 다 이겼, 다 밀었어요.
탱크, 탱크.
F형 쪽에 한 명.
탱크, 탱크.
뒤에 떨어진 애들도 있어.
어?
뒤에 떨어진 애들.
또치.
뒤에 사자형 죽겠다.
아, 이거 부활지 왜 이렇게 멀어?
사자형 죽겠다. 헐? 부활지. 아, 살피말이라서 부활지 너무 멀다. 이거 부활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걸쳤네.
예, 걸쳐가지고.
부활 안 해야지.
아, 경계네, 여기.
지금 살피말이 넘어가서 <laughs> 죽으신 분들은 좀 멀리서 태어나네요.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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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민병대 하나? 전차 쪽, 전차 쪽. 아, 민병대 올라온다. 바로 올라온다. 지금 민병대 언덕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언덕에서 막아.
아, 언덕 먹혔네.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건 뭐야? 시쿠라, 뒤에 이거, 이거. 쿠라!
네, 그다.
얘네 왜 이렇게 뭉쳐서 안 오고 그냥 각자 개개인으로 오지? 제대로 엉터리구만.
클라스지.
제대로 엉터리야, 진짜 지금. 하는 짓이.
저희는 쫓아가도 되는데 무조건 다섯 명 이상씩 같이, 같이 이동하세요. 부활 돌려주시고.
환상아, 어, 백해, 백.
알아, 알아.
으아!
지금
내가 뭐.
아, 여긴 명점 안 줘서 좀 아쉽다.
너, 뭐, 죽었냐?
저, 저 안 죽었죠?
헐, 헐. 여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저희 언덕, 언덕에서 내려와 주세요.
지금 아르트레스 있는 쪽에 민병대 모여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밑에, 밑에, 살피마리 여기, 지금 이쪽에.
네, 형, 그, 그 핑, 핑 찍은 쪽에 민병대 모여있어요.
저희도 들어갈게요.
전차 역소. 앞방 싹 쓸고 진짜 잡고 앞방 싹.
역시 오른쪽 한 마리 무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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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몇 명 없다.
한꺼번에 들어가야 됨.
본대 한, 오면은 바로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들어가죠 이제. 밀고 들어가요. 부활지 뭐니까 부활하지 마세요.
몬스터 때문에 헷갈린다. 다 잡았네요.
그만 언덕은 내려가지 마요.
아이고, 씨.
그만 그만 그만.
이제 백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어 보여요.
백해서 백해서 돌대 진행하러 갈게요.
저 왼쪽이가 누이다. 여기가 정글.
저희 돌대 돌대 진행하러 갈게요.
거기 핑이 동대 누이.
여기 언덕 위에 서서 정찰하면 되겠다, 한 명이. 이거 하고 있어야지.
<clears throat> 어? 돌대, 아.
아직 이 단계예요.
돌대 진행할게요. 돌대 단계 올릴게요. 돌대 단계 올리고 돌대 나오면은 쟤네 한번 쓸고 다시 백해서 딜하고 쓸고 삼 분 후에 또 쓸로 가고 딜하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네.
일단 단계 진행하러 몹 잡으러 가주세요. 여기 원대륙 있는 몹이랑 같이 있으니까 음.
여기가, 어, 아직 이 단계구나.
페리즈 징 하나 찍어?
네. 저, 징 하나 좀 찍어주세요.
공대장 줬어.
어, 어딨지? 아.
어, 여기 뭐지?
뭐 진짜 때문에?
네.
어, 아이고야, 씨, 별똥별.
아따, 씨.
<clears throat> 단계 조심, 지금 정찰 주위에 몇 분 더 가주시고 단계 천천히 진행할게요. 정찰 너무 많이 가지 마세요.
뒤로 빠져주세요.
얘네, 얘네 대기하고 있는 데는
삼 단계.
언덕 위로 올라와 주세요.
탈피말이라 단계가 안 된다.
언덕 위로.
그거 올라가는 거. 얘네는 우리 확인을 못해.
와, 몰려온다, 몰려온다.
아따, 많다.
지금 애들 오고 있어요.
응?
애들.
동대 온다고요?
아, 약간 움직였는데 오진 않네, 아직. 오다가 빠졌어.
이거 빠르게 일단. 이거 빠르게 정리.
전차 역수하셔야 될 것 같은데.
뒤로 쭉 빠져주세요.
뒤로 물러서면서,
오다가 빠졌어요.
추아형 전차.
물러서면서 싸워. 화력 좀만 더 올려주세요, 화력. 녹을 수 있겠다. 네, 기적도 박아주시고. 네, 기적 하나 박아야겠다.
쪽 바꿨는데, 제가?
기적 깔려 있어요.
아, 깔려있어?
제가, 제가 듬성듬성 받고 있어요, 지금.
음.
한 놈 쫓아오네.
와. 오마.
와, 나, 나 여기서 쟁템 깬다, 지금. <laughs>
주뱅이, 주뱅이 어디 너무 죽어있는데 부활 좀 해주세요. 어, 권아 왜? 이거? 신기루 에페리움 물결 한손. 됐어. 이거 쓸래, 그냥. 어?
안 돼, 씨.
어. 그냥 쓸,
올. 광치자, 광.
어.
저거. 이거 마지막이다.
야, 이거 쓸래, 이거.
아, 우리 힐러들 짱짱하다. 와, 나 안 죽었어. 완전 죽을 타이밍.
그니까, 아쉽다.
민병대 위치 파악, 환상위치 움직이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까지만 잡고 기다리죠.
다 없네?
보고 있어.
몇 명 안 돼.
걔네 원래 좀 적었어.
그렇지.
얘네 산 탄다, 지금.
지금 산 타고 있어요, 산 타고.
약해. 도전의식이 없어.
지금 단계, 단계 더, 더 진행해주세요, 단계.
저 말로 산 탈 수 있나?
이거 이제 곧 돌대 나오기 직전이야.
더 따라 올라오지 마시고, 도, 돌대 나올 때까지 진행해주세요.
산, 산 탄다, 산 탄다.
여기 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민병대
다 산 타고 있어야 돼.
민병대 순찰 한 명 없고.
여기 있다. 내 바로 앞에 있다.
요거 앞에 거 잡으면 돌대 나와요 이제.
일 번?
민병대 위치.
이거 바로 앞 언덕에 있어.
오케이, 위치 포착. 위치 포착.
지금 돌, 돌대까지 나오게 해주세요.
나 은신도 안 쓰고 있다. 안 들키고 있다.
그 다음에 민병대 쓸 거니까.
저 옆에 저, 저 페르제 있는데 여기 하나.
어.
민병대 움, 움직인, 들어왔는데?
우리 바로 뒷언덕. 처음에 민병대가 먹고 있던 언덕으로 애들 올라오고 있어요.
민병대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나왔어요.
헐. 아, 지동도구나.
돌대, 돌대, 돌대.
돌대 무시하세요. 돌대 무시하고 민병대 처리하라고요.
뒤 언덕.
민병대. 언덕 위로.
처음 언덕. 교전 중.
아까처럼.
민병대 언덕 지금.
소리 형 교전 중.
아까처럼 교전에서 최대한 죽지 마세요. 최대한 죽지 마세요, 우리.
아래도 있다, 아래도, 아래도.
돌대 두 마리 제가 다 드리블하고 있어요.
오케이. 일단 얘네 부유를 다 매겨주세요.
아래,
아래 어디? 아, 여기?
정리했으면은 아래, 아래 치러 가지.
말 타세요. 별, 별, 별 봐주세요.
갑시다.
별 봐주세요. 별, 별. 별.
언덕 끝.
언덕 내려오세요, 언덕. 내려오세요, 지금 바로. 별 보세요, 별.
정리 끝.
별 앞에 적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리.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서 들어가 주세요.
노래 누구임?
<clears throat> 최대한 죽지 마세요.
하늘길 일로 와서 힐 좀. 아니, 아니. 부활. 아, 하고 있네. 하면서 첩자 조심하고.
정 위에도 몇 한 명 안 보이네 이제.
와, 별똥별 꽂히는 거 봐라.
이거 다 밀면은. 아따, 씨. 다 정리했네요.
정리됐죠? 저희 돌대로 뛰세요, 돌대로. 그리고 지금부터 삼 분 시간 체크 한 명 해주시고,
시크리 형 이거 어글 좀 먹게.
뭐 매대 안 나게 돌대로 다 와주세요. 돌대 근처에서 돌대 겹쳐주고,
전차 뽑을게요.
별 있는 데서, 별 있는 데서 뽑아주세요. 돌대 근처.
공성포탄 다 썼는데.
창원 별로 와서 거래. 그쪽 언덕에 뽑지 마시고, 이쪽
별.
티아 초대.
여기다 뽑아요? 너무 가까운데?
돌대 근처에다가 약간 거리 사, <laughs> 사정거리 나오고 좀만 뒤로, 전차 뒤로, 약간 뒤로.
분석합시다. 우리 전차 많아요. 어글이 이 정도면 다 잡았나? 어글 겹쳐도 포, 포탄만 쓸 수 있으면 돼요.
포탄 좀요.
아, 이건 너무 겹쳤다.
공성포탄 별로 와서 거래주세요. 별, 별, 별 찾아서.
쓸어버렸.
너무 가까우면은 사거리가 짧아도 포를 못 쏴요. 주의하시고. 그 자기는 전차 포탄 자리도 없고 근딜이고 힐러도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정찰.
공성포탄 다 있으세요?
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힐러분들 할부사랑 힐 좀 잠깐만 넣어주세요. 저 전차 좀 뽑을게요.
<clears throat> 두 마리 다 맞게.
안 돼! 아우! 내 전차.
전차 깨졌어요, 바로?
지금 저 누이에 있어요. 얼마 있지도 않네.
화염
부유, 부유 몇 분,
우리가 이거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부유 체크해주세요. 부유. 부유 체크해주세요. 부유.
부유 시간만 체크해주세요.
어, 어, 안 돼, 안 돼, 내 전차, 내 전차.
우유가
포탄 차가운 비탄한테 가서 거래.
다 가지가 없어지는데 거짐, 거짐 한 이, 삼 분씩 남았어요.
이, 삼 분?
이렇게.
자.
좀 잘 들어주세요. 정찰하고 있으니까 이거 잡다가 쟤네 또 부유 풀려서 올 것 같다 이러면은 전부 다 전차 쏘신 거 멈추시고 쟤네 한번 죽이고 또 다시 와서 쏠게요.
네, 인원이 저희가 되니까 잠시 놓고 쓱 밀고 다시 잡으면 되니까 천천히.
이제 깔았어요.
오케이.
응.
예, 전차 뒤쪽 언덕으로 그 누이 쪽에서 우리 전차 뒤쪽 언덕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거든요. 아마 그쪽으로 돌아서 뒤에서 칠 것 같아요. 한 분이 그쪽 봐주세요, 잘. 강군님 위치.
지금 우리 너무 흩어져 있는데 전, 탱 진 빼고는 전부 전차, 전차 쪽으로 와주세요. 전차. 노는 전차 있으면 말씀해주시고.
둘 다 반피.
쟤네 부유 시간 한 일 분 남았을 것 같은데 지금.
그거 일 분 안에 잡을 순 있어요.
근데 얘들 <clears throat> 사라졌는데? 안 보이는데요? 사냥하는데 옆에서 그냥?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겨울에.
사냥하고 있어요, 옆에서 그냥.
형 담당자 해놨어? 비탄 형?
아니.
이미 늦었어.
그냥 담당자 해놔. 지금 해도 돼.
지금 해도 의미 없어.
늦었어.
주사비 해, 그냥. 임명대 사냥 중?
주댕이님 죽는데?
지금 누, 누이눈물 빼고는 전부 다 포기 눌러주세요. 아, 근데 아까 또 분배 안 했네, 또. 아. <clears throat> 좋다, 좋다.
한 마리 잡았다고 놓지 말고 나머지 한 마리까지.
두 마리 다, 다 잡고 loot할 거예요.
괜찮아.
피 제일 많이 남은 애가 십 퍼센트 남았어요.
아까 분비 안 한 거 상관 안 해도 돼.
네.
어차피 오늘 열한 시 반까지니까 상관없어. 마지막에 하면 되니까.
네. 네. 근데 중간에 가시, 가, 가신 분들이
어,
각자 한 발씩만 더 푸고 역소환 하세요.
계셨어.
이거 알- 안탈론 나오면 터지니까. 한 발씩만 더 푸고.
큰일 났다.
역소, 이제 다 역소. 다 역소, 다 역소.
튀겼는데 큰일 났다.
역소, 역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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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탈론 나온다.
야, 누가, 누가 내 것, 내 것 좀, 누가 내 것 좀 끌고 가주세요.
전투 중.
우리 돌대 잡는 게 도 같은 거 같다, 이게. <laughs> 요즘 하도 잡아.
Good, good. 빨리 포기.
안탈론 나왔어요.
다 튀세요, 다 튀세요, 이제. 튀어요, 튀어요.
전차 역소.
으아!
어, 소연너 걸, 걸렸다.
할부형 와서 전차 역소해. 어.